오늘은 4차시 탁구 팀 미션에 대해 알아보겠습니다. 탁구 팀 미션은 도서 엉뚱한 체육 교과서에 나온 탁구 아이디어를 참고하였는데요. 크게 세 가지, 라켓 지구탁구, 둥글게 라켓 지구탁구, 릴레이 지구탁구입니다. 라켓 지구탁구는 라켓 앞면, 뒷면, 옆면을 한 번씩 바운드, 성공하면 그 다음 사람이 도전, 중간에 실패하면 처음부터 다시 도전해야 하는 미션입니다. 아이들이 집중하는 모습, 그리고 끈기 있게 도전하는 모습을 볼 수 있어서 좋았습니다. 둥글게 라켓 지구탁구는 팀끼리 지그재그로 선 뒤 순서대로 탁구공을 바운드시켜 마지막 사람은 바운드된 공을 셔틀콕에 집어넣으면 성공하는 미션입니다. 릴레이 지구탁구는 팀원들끼리 제한된 40초 동안 36회 랠리를 도전합니다. 한 번 스트로크한 학생은 자신의 조 뒤로 돌아가 자신의 차례를 기다리는데 한 사람이 연속해서 스트로크하거나 순서를 어기며 참여할 순 없습니다. 이렇게 팀 미션이 주어지니 모두가 집중해서 열심히 참여하는 모습을 볼 수 있었습니다. 자, 그럼 수업하러 가시죠.